안녕하세요. 포마수학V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직선도로망의 최단거리 문제, 조금은 난이도가 더 있어진 문제들 두 개를 풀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 자, 지금 또 최단 직선도로망이 있는데요. 좀 많네요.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둘, 넷, 여섯, 일곱, 여섯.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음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직선 도로망이 있습니다. 자, 문제 이런 도로망이 있는데 어디서 어디까지요? A에서요. 출발해서 B까지 갑니다. B까지 가는데요. B까지 가는데 어디는 거치래? 예. P는 거치래요. P가 여기 있습니다. P는 거치고 얘는 거치고, 다음에요. 어디는 또 거치지 말래요. Q는 거치지 말래요. Q는 여기 있어요. 그쵸? Q는 여기 있어요. Q는 거치지 말래요. 그쵸? 이렇게. 그치? 이런 상태죠. 자, 이때 가는 경우에 있어요. 그쵸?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앞선 강의, 2강의 바로 본 학생은요, 잘 이해가 안 되면 앞선 강의를 꼭 보도록 해. 이전 강의를 봐요. 지금 문제가 이렇죠. A에서 P로 갔다가 이제 P에서 B로 가면 땡이지. 이게 세팅되면 끝나는 건데 여기에 조건 한 개가 더 걸린 거야. 여기에 무슨 조건? 파란색으로 여기에서요. 절대로 Q는 거치지 말라 이런 얘기죠. 그쵸? 이해 갔죠? 그러니까 일단 요거 먼저 간단히 구해볼까? A에서 P까지 가는 경우에 있습니다. A에서 P까지 가는 거는요. 자, 잘 봐. 하나, 둘, 셋, 넷. 몇 팩? 4팩. 요거 두 개 자리 바꾸면 용서가 안 돼. 요거 두 개 자리 바꾸면 용서가 안 되니까 얘는요. 4팩토리얼, 2팩, 2팩 이렇게 이해갔어요? 됐죠? 몇 가지 이건요? 6가지가 있습니다. 그렇구나. A에서 일단 P까지 하는 게 6가지가 있어요. 됐어요? 끝. 끝. 6가지 이렇게 구해도 되고 또 이렇게 구해도 되는 거지. 어떻게? 초딩 방법으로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하나, 하나 만났어. 여기 두 가지. 하나, 둘 여기 세 가지. 하나, 둘 여기 세 가지. 3, 3, 6가지. 이렇게 구해도 되는 거야. 그렇죠? 근데 이건 조금 <laughs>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구할 이유가 없잖아. 이제 우리가 갑호순 배웠으니까 이걸 활용하자 이런 이야기인 것 뿐이야. 그렇죠? 이해 갔죠? 자, 얘를 구했으니까 끝났고 이제 사실 요 문제는 다른 문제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별도의 문제로. 이거 지워버릴까? 여기까지 왔잖아. 지워버리고. 이제 P에서 B까지 가는데요. Q를 거치지 말래요. 그런 문제 알겠어요? <laughs> 별게 아니고 이 문제만 따로 풀어주면 되는 거지. 그치? 이것만 알면 되는 거잖아. 근데 Q를 거치지 말래. 이거 앞에서 풀었던 문제 아니야? 어떻게 할까요? P에서 B까지 가는 전체 경우의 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데 7팩토리얼. 근데 요거 몇 개? 네 개는 자리 바꾸면 용서가 안 되죠. 이렇게 세 개는 자리 바꾸면 용서가 안 되죠. 그쵸? 이게 전체 경우의 수예요. 어떻게? P에서 B까지 전체 갈 수 있는 최단 경로의 수라고. 마이너스 Q를 거치는 건요. Q를 거치는 걸 빼줘야겠죠. Q를 거치는 건요. 여기서 P까지, P에서 Q까지 갔다가 여기서 이걸 빼줘야 된다고. PQ, QB 이런 경우의 수를 빼줘야지만이 Q를 거치지 않는 게 나오는 거지. 그치? 이해갔어요? 따라서 P에서 Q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입니까?
여기서는요, 여기까지 4팩, 2팩, 2팩, 6가지입니다. 6가지. Q에서 B까지 가는 건요, 3팩, 2팩, 3가지예요. 3, 6, 18, 18가지를 빼줘야 돼요. 그쵸? 그래야지만 Q를 거치지 않고서 P에서 B까지 가는 거니까. 전체 경우의 수가 7, 6, 5, 3, 7, 35가지예요. 그쵸? 7, 6, 5, 3팩, 15, 35, 35가지에서 18 빼니까 17개요. 아, 이게 17가지가 있습니다. 즉, P에서 B까지 가는데 Q를 거치지 않는 방법, 이게 핵심이었었죠? P에서 B까지 가는 전체 경우에서 Q를 거치는 경우를 빼주면은요, 거치지 않는 경우 몇 가지? 17가지. 우리 핵심, 우리의 문제풀이 원래 뭐였어요? 여기 있던 A에서 B까지 가고 P에서 Q를 거치지 않고 B까지 가는 거니까 얘랑 얘랑 원팅! 세팅! 곱의 법칙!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따라서 102가지가 그랬습니다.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이해 갔죠? 102가지. 조금 어려웠는데 논리적으로 풀면 아무것도 아니죠? 자, A에서 B까지 가고 P에서 B까지 가면 돼. 근데 여기에 제한 조건 P에서 Q를 거치면 안 된대. 그러면 얘랑 얘랑 경우의 수 구해서 곱해주면 될 거 아니야. 이게 몇 가지라고? 이게 간단하게 6가지. 요거는요, P에서 B까지 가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 Q를 거치는 경우의 수를 빼주면, 그러면요, 거치지 않고 가는 경우가 몇 가지? 빼주면은요, 17가지. 얘랑 얘랑 세팅해주고 우리가 찾는 정답. 얘같이 논리적으로 깔끔하게 차근차근 풀어나가면 돼. 됐어? 마지막 문제. 자, 마지막 문제는 이제 입체 문제가 나왔는데요. 입체 문제. 자, 정육면체 48개를 쌓았대요. 정육면체 48개를 쌓았어. 이 문제는 예전에 조금 헷갈렸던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요. 48개를 쌓는데 직육면체로 쌓았습니다. 그래서 직육면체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정육면체인데 이걸 열심히 쌓았어요. 하나, 둘, 셋, 넷. 근데 여기는요, 세 개죠. 그쵸? 하나, 둘, 셋, 넷. 얘는요, 하나, 둘, 세 개. 아, 그림 그리기가 쉽지 않네요. 그쵸? 세 개. 이렇게. 그쵸? 그래서 어떤 상태냐면은 밑바닥이 4개, 3개, 또 4개, 3개, 4개, 3개, 4, 3, 12에다가, 그러니까 4개씩 3개니까 12개씩 4칸을 쌓은 거야. 12개씩 4칸 쌓았으니까 48개요. 지금 어떤 정육면체를요? 요런 정육면체 요만한 놈을요, 몇 개 쌓은 거야? 이런 놈을 이렇게 4, 3, 12, 4층 48개를 쌓은 거라고. 이해갔지? 네, 이 48개 쌓아서요. 문제에서 이 직육면체를 크게 만들었는데, 근데 문제에서 밑줄 쳐볼까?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따라. 정육면체, 즉 이 정육면체 모서리니까요. 이 큰 직육면체 말하는 게 아니라 정육면체 모서리 이런 것들이야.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그죠? 안 보이나? 이것도 가능해. 빨간색. 이게 다 정육면체 모서리들이죠. 그쵸? 이런 것들을 따라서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를 묻고 있습니다. 알겠어요? 얘 같이 됐어요? Good. 자, 그러면은 자, 생각해보면 이제 입체가 있는데 별로 어렵지 않아. 이해만 하면 봐요. A에서 B까지 가려면은 한마디로 여기 막 이 사이에 정육면체니까 이 사이에 막 안 보이지 막 <laughs> 막 파고 막 두더지처럼 파고 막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어? 두더지처럼 막 파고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여기 중간에 많이 비었으니까. 그렇죠? 왜? 요런 얘는 커다란 놈은 직육면체고, 요 조그마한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따라가지고서만 가면 되는 거니까, 어? 어? 그렇게 가면 되는 거니까 막 파고 들어갈 수 있는 거라고. 자, 그런데 여기서 가려면은 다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일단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항상 이런 조그만한 정육면체, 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만 가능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ASP까지 가는 거니까. 따라서 어떤 것만 가능하냐면 일단 첫 번째, 자, 왼쪽에서 오른쪽, 즉 이렇게 이렇게 이동해야 되죠. 지워버리고. 자, 봐봐. 이해만 하면 돼. 이해해놓고 그냥 막 쓰지 말고요. 그러면 되겠지 뭐가 아니라 정확히 이해해야 돼. 값포순 개념을 봐요. 얘는 막 합의 법칙도 되게 골 때리거든. 그건 어렵거든. 말도 안 되니까. 지금 정답도 뭐야. 막 만 몇 가지잖아. 젠장 언제 더 하고 자빠졌어. 그러니까는 이건 봐. 잘 봐, 잘 봐. 요렇게 가는 거 괜찮아. 요렇게 가는 거 괜찮아. 요렇게 진행 괜찮아. 이런 것들은 괜찮다고 알겠냐? 다 근데 같은 거지. 그치? 다 같은 거야. 그쵸? 이런 거. 이런 것들 몇 번 진행해야 돼? 언제나 한 번, 두 번, 세 번, 몇 번? 네 번. 이런 것들은요. 네 번 진행돼야 된다. 알겠어요? 다음에 요 앞쪽에서 저 뒤쪽으로, 저 앞쪽 뒤쪽으로 어떻게 해요? 요 그림 상태라면요. 노란색. 이런 것, 이런 것, 이런 놈. 그치? 이렇게. 그쵸? 즉, 이렇게. 이런 것, 이런 것들 괜찮아. 이런 것들 괜찮아. 이런 방향. 맞아요? 앞에서 뒤로. 즉, 요렇게 진행하는 게 몇 번? 이것도, 이건 몇 번? 한 번, 두 번, 몇 번? 세 번은 진행이 돼. 세 번. 알겠어요? 세 번은 앞쪽에서 뒤쪽으로 진행이 되는데, 세 번, 세 번! 세 번은 가야 돼, 무조건. B까지 가려면. 다음에 이제 아래에서 위로요. 이렇게. 이렇게 몇 번? 네 칸이잖아? 몇 번? 이렇게는요, 네 번 진행돼야 돼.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방향, 어디를 타고 올라가든 간에 요 방향으로 네 번은 진행돼야 된다고. 알겠냐? 이해 갔어. 따라서 이제 이름표를 붙이면요, 이런 것들이 네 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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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얘는 어떻게 B, B, B. 얘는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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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할까요? 이해 갔냐? 자, 이거를 몽창 다 나열하기만 하면요, 저기까지 모든 경우의 수가 나온다. 그쵸? 이해 갔어요? 그래서 나열해볼까? 자, 다 다른 걸 보면은요, 몇 개? 총 11개. 11 factorial. 이런 거 4개가 자리 바꾸는 게 용서가 안 되는 거지. 자리 바꾸는 게 용서가 안 돼. 용서가 안 돼. 이렇게 처리. 약분하면은요, 11을 4팩 나눠주면은요, 11, 10, 9, 8, 7, 6, 5까지요. 4, 3, 2, 1은 약분됐을 거고요. 일단 4, 3, 2, 1 약분하면요, 4, 3, 2, 1을 약분해주면 4, 2, 8 날리고요. 3, 3, 9, 3, 2, 6 요거 하나 날릴까? 이렇게? 3팩 남았죠. 3팩 약분하면요, 3, 2, 1, 2 날리고요. 3 날리면 이렇게 정리되네. 그쵸? 계산. 계산. 얘는요, 30에다가요. 30에다가 30, 210. 여기까지 1050.
1050 곱하기 11입니다. 얼마입니까? 11,550이요. 예. 11,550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다. 그쵸? 11,550. 답은 몇 번? 예, 5번이 정답. 됐어요? 입체 문제인데 사실은 이해하고 있으면 금방 풀 수 있겠죠? 예전에 이 문제가 조금 잘못 나왔던 게 여기다 한 칸 더 만들어가지고서 이렇게 얘도 크게도 정육면체 만들어가지고 이 정육면체가 요 놈인지 조그만한 놈인지 큰 놈인지 막 헷갈려가지고서 오류인 문제가 있긴 했었는데, 그죠? 지금 헷갈릴 게 없죠? 왜? 큰 놈은 직육면체고 조그만한 놈은 정육면체니까 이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따라서 갈 수 있는 방법. 근데 갈 수 있는 방법이 항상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 그림상에서 앞에서 뒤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진행해야 되는 건데 몇 번? 네 번, 세 번, 네 번 진행하면은요 갈 수 있다 이거죠. 그쵸? 그래요? 이건 좀 보여주기 힘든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AA, 뭐 BBA, CC, C, C, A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한 거죠. AA, 그다음에 BB 안으로 두 번 들어갔다가 또 A 한 번 갔다가 CC 위로 쭉 올라갔다가 맨 마지막에 A로 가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런 것들을 다 그려줄 수가 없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요런 놈들을 나열하는, 몽창 다 끄집어내서 이렇게 나열하는 경우의 수만큼 갈 수 있는 최단 경로의 수가 있겠고 그 가지수가 무려 11,550까지 되더라. 됐습니까? 이렇게 최단 경로로 가는 직선도로망에서 최단 경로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할 때 합의 법칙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막 더하는 거 알 수 있지? 그쪽 방향 막 더해 나가는 것 이걸 기본으로 한 다음에 이제 갓포순을 활용한 그렇게 갓포순을 활용한 곱의 법칙을 활용해서요 우리가 최단 경로를 구하는 방법도 기본 개념부터 활용까지 깔끔히 정리가 돼 있어야겠다. 이해갔죠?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